안녕하세요. 온라인 도시농업 박람회를 참여한 여러분 환영합니다. 오늘은 좋은 꿈을 꾸게 해주고 공기 정화까지 할 수 있는 드림캐쳐 행잉 플랜트를 한번 만들어 볼 건데요. 요즘 환경오염이 심해지고 미세먼지가 많아져서 집안 공기 정화에 대한 관심이 참 많으실 텐데요. 이왕이면 인테리어 효과까지 같이 누릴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 공기 정화는 물론 인테리어 효과까지 만점인 틸란드시아 행잉 플랜트가 있습니다. 틸란드시아는 흙 없이 자라고 공중의 미세먼지들을 먹고 자라기 때문에 공중식물이라고 불리기도 하는데요. 밤이 되면 호흡작용을 통해서 이산화탄소를 흡수하고 산소를 배출해서 방 안의 공기를 쾌적하게 해준다고 합니다. 좋은 꿈을 꾸게 해준다는 드림캐쳐에 밤에 산소를 공급해주는 공기정화 식물까지 저와 함께 오늘 완벽한 밤을 한번 준비해 볼게요. 준비물을 한번 볼게요. 수틀, 마크라메 끈, 수염 틸란드시아, 우드 볼, 미니어처, 나뭇가지, 지철사입니다. 자, 한번 만들어 볼게요. 가위로 우드 볼을 가운데를 살짝 잘라줍니다. 중간을 살짝 이렇게 넓혀준 다음에 미니어처를 가운데 쏙 준비하시고 수틀의 나사를 열어서 두 개를 분리합니다. 그래서 여기에 전 별 모양으로 한번 드림캐쳐를 만들어 볼게요. 여유 있게 끈을 잡으시고 짠, 짠, 별 모양 이렇게 잘 잡으시고 수틀을 많이 열어요. 많이 열고 끼워줍니다. 고정. 딱 고정이 되면 다시 나사를 조여줍니다. 그리고 남은 끈을 잘라줍니다. 이렇게 준비해 두시고 미니어처를 한번 달아볼게요. 적당한 위치에 지철사를 이용해서 돌려서 잘라줍니다. 달렸어요. 그리고 나뭇가지에 틸란드시아를 잘 벌리고 그러니까 잘 엉키기 때문에 적당히 돌려서 달아줍니다. 이렇게 걸어주기만 하면 되더라고요. 지철사로 고정을 시켜줄 겁니다. 이렇게 완성된 곳에 귀여운 무당벌레를 장식할게요. 틸란드시아 행잉 플랜트 완성됐습니다. 오늘 밤 아주 좋은 꿈을 꾸게 될 것 같은데요. 제 방에 걸어두고 감상할 생각을 하니까 정말 설레는데 어디 한번 여러분도 체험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도시농업이란 정말 이런 거겠죠? 온라인 도시농업 박람회는 체험 프로그램 외에도 도시농업에 대해서 홈페이지에 많은 정보가 있으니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릴게요. 그럼 안녕히 계세요.